네, 주말농부티비입니다. 어, 지금 포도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주말농부 하는 거, 주말농사 짓는 거 이렇게 올린 지가 한 삼 년 정도 돼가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구독자 이제 이만 명을 이제 돌파할 것 같은데, 어, 그동안 이제 많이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은 이제 이 포도나무 때문에 이제 유튜브를 많이 이제 시작을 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이 포도나무 키우는 게 재미도 있고, 어, 또 신기하기도 하고, 어, 또 일 년 내내, 어, 할 거리가 있어서 재미가 있어서 이제 시작을 한 건데, 벌써 어느새, 예, 꽤 시간이 흘러서 지금 이제 한 백여 명만 넘으면 이제 구독자 이만 명을 돌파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제 주말농부티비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은 이제 또 이렇게 포도나무 앞에 와 있는데, 자, 좀 있으면 이제 팔월이 이제 다가올 거, 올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한참 이렇게 이제 캠벨 포도가, 예, 커가고 있는데, 어, 아마 이제 한 달 내로, 예, 맥시멈 이제 한 달 내로 캠벨 포도는 이제 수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예. 매년 요렇게 이제 키워가지고 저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여기 잔디밭에 붙어 있는 거 한 그루, 그리고 저쪽 끝에 또 한 그루, 이렇게 두 그루를 키우고 있는데, 어, 사실 같이 심었습니다. 같이 심었고, 근데 이제 요 잔디밭에 있는 포도나무는 확실히 주변에 잔디 때문에 뿌리가 영향을 받아서, 어, 잘 크지가 않습니다. 나무는 그래도 잘 크는데, 어, 열매가 열려도, 어, 맞아, 뭐 굵직굵직하게 또는 탱탱하게 이렇게 딱, 어, 익거나 열질 않고 조금 약간 시들시들한 느낌? 예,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뿌리가 힘을 못 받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올해 같은 경우 한 열 송이 정도 조금 넘게 열다섯 송이 정도만 남겨놓고 가지치기를 완전히 강전정을 해버렸고요. 이제 저쪽 끝에 있는 저 포도나무 한 그루가 이제 중점적으로 크는데, 자, 보세요. 잘 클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어, 일단은 얘는 뿌리가 좀 여기는 흙이라서 여긴 잔디가 없잖아요. 여기로도 많이 뻗었을 거고, 밑에가 약간 기운 경사지여서 언덕이라서 뿌리가 물 빠지면 잘 되니까 저쪽으로 지금 많이 뻗어갔을 겁니다. 예. 그래서 뿌리가 굉장히 지금 아마 사방팔방 뻗어 있을 건데, 그러면서 목대도 굉장히 굵어졌고요. 보세요. 예, 목대도 굵어졌. 얘하고 얘하고 똑같이 심은 건데, 얘는 한 손 한 주먹으로 잡히고도 남아요. 그만큼 이제 뿌리가 이 잔디 쪽에 이제 치여서, 어, 잘 안 뻗는 것 같아요. 영양분 흡수가 이제 경쟁을 해야 되니까. 잔디가 생각보다요, 정원에서 이제 그 과실소 같은 거 심으실 때 제가 알려드리는 팁인데, 잔디 뿌리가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땅에 파고 들어갑니다. 잔디 뿌리가. 예. 그래서 이런 포도나무 같은 이런 나무를 옆에다 같이 심으면, 어, 이런 애들이 치여 가지고요, 잔디가 영양분을 다 빨아먹기 때문에 잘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실소 심을 때는 잔디밭 바로 옆에서 심지 말고 잔디가 없는 곳에 이렇게 심어야 포도가 이렇게 주렁주렁 열리고 다른 과일들도 잘 열리게 됩니다. 예. 저도 처음에는 그걸 잘 몰라서 여기에도 이제 포도나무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한 사십 년 된 거예요. 요거는 예, 제 부모님 때부터 해오던 거 그냥 제가 살려만 놓고 있고 얘는 거의 포도를 안 열리게 하고 있는데, 이런 애들은 이 잔디밭에 치여가지고 안 큽니다. 예, 더 이상 크질 않아요. 물론 캐가지고, 어, 다시 이런 데다 옮겨 심으면 잘 클 겁니다. 예, 그, 그만큼 이 뿌리 뻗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과일나무는 꼭 요 잔디밭에 옆에다가 심지 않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자, 또 이제 포도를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일 년 내내 제가 이제 일 년 내내 이제 이 가지치기 하는 것부터 해서 이렇게 포도 키우는 걸 보여드리잖아요. 저는 사실 이제 주말농부티비를 운영을 하면서 이제 가장 큰 뭐 목적이라기보다도 재미 요소는 사실 일기장입니다. 제 이 유튜브 영상들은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주말 농장에 와서, 어, 이렇게 작물들을, 과일나무 작물들 키우는 거를 이렇게 또 기록하고 또 그런, 어, 키우는 재미, 예, 이런 거를 이렇게 좀 담아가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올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포도 키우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그런 걸 또 보시고 참조를 하시고 하니까, 어, 저도 더 좀 신경 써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포도가 보시면 이제 보랏빛으로 조금씩 이제 물들어갑니다. 예, 조금씩 이제 익어가는 거죠. 지금 낮에 한낮 기온이 한 삼십오 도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여기 충남인데, 예, 기온이 매우 매우 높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특히 이제 요런 포도 여름 과일들은 한참 익어갈 때인데 색깔들이 아직도 파랗긴 하지만, 예, 보라색으로 변해가는 것들을 조금씩 볼 수 있었어요. 예. 그리고 포도는 아시다시피 뿌리에서 가까운 쪽에 있는 열매들보다는 뿌리에서 멀리 쪽에 있는, 저 같은 경우는 이쪽, 예, 이쪽에 있는 나무들이, 어, 빨리 크고 빨리 익고 이제 그런 현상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봐도 이런 쪽에 있는 애들이 조금 더 보랏빛이 많이 돌고 그러는데, 어, 그래서 수확을 할 때도 보통은, 어, 지금까지 경험상으로 보면은 이 뿌리에서 가까운 쪽에 있는 애들을 먼저 따먹는 것보다는 뿌리에서 먼 쪽에 있는 줄기에 있는 애들을 먼저 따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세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더 뻗어가려고 하는 특성들이 있어서 지금도 가지들이 계속 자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겨울 되면, 어, 지금은 이제 안 할 거고, 이제 수확을 하고 나면, 어, 나중에 이제 잎이 떨어지겠죠. 가을 되고 늦가을 되고 하면 잎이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들만 남게 되면 다시 이제 겨울에, 어, 가지치기를 해줄 건데, 그때 되면은 제가 이제 겨울에 올린 영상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여기가 앙상했거든요. 근데 그걸 처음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상상을 못 하시더라고요. 야, 저렇게 무슨 뼈다귀 몇 개만 남겨놓고 어떻게 저렇게 다 키우지? 몇 개 열리겠어? 라고 하지만, 어, 이 가지들이 자라나는 속도를 보시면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이렇게 장마 끝나고 이 무더운 여름이 가고 또 선선한 이제 가을이 오면 그때 되면 무지하게 자랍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새 가지들이 나잖아요. 이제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에서 이제 이 열매를 받는 거잖아요. 이런 가지들이 그대로 이렇게 겨울을 놔-, 놔두면 여기서 이제 싹이 계속 나옵니다. 여기서 나오고 내년 봄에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그럼 여기서 가지 나오 새, 새로운 가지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거기마다 또 다 열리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모든 가지를 그렇게 하면은 뭐 영양분도 그렇게 감당을 못하고 나무 광합성이나 또 이 바람 통하는 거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해주는 거잖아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여덟 마디에서 아홉 마디 정도의 잎사귀를 놔두고 마지막에 순을 집어준다고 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여기서 집어준 건데 여기서 또 지금, 어, 곁순들이 계속 나와서 올라가서 크고 있는 겁니다. 저 위로 뚫고 올라갔을 거예요. 보이시죠? 예. 그래서 사실, 어, 이 위에 세 개는 지금 제가 손을 댈 수 없는 세 개가 지금 벌어지고 있어서 엄청나게 순들이 지금 자라나고 있어요. 보실까요? 자, 여기서만 봐도 순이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자랐죠. 근데 저게는 이제 더 이상 제가 손이 안 닿기 때문에, 어, 이 순집게를 안 해주고 있거든요. 못해요. 계속해서 제가 순집게 하는 거 보여드렸지만 계속 자라나거든요. 그렇게 손 닿는 곳에야 해주지만 더 이상 어떻게 이제 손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수확만 하면 되니까, 예, 그동안 계속해서 순집게 가지치기를 해줬고, 그러면 이제 올해는 역할이 다 끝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붙어 달린 열매들만 잘 익어가면 됩니다. 지금도 이렇게 만져보면 굵직굵직 하잖아요. 한 나무 한 가지에 저는 두 송이를 키우거든요. 어, 캠벨포도는 다 키워보신 분들 알겠지만 보통 두 송이가 열립니다. 예, 두 송이가 열리는데, 어, 한 송이만 놔두고, 튼실한 거 한 송이만 놔두고 하나는 따주기도 하고요. 전, 전에 저도 그렇게 했어요. 어, 그렇게 했는데 시험 삼아서 몇 년 전에 두 송이를 다 키워봤더니 알이 똑같이 크더라고요. 예, 얘도 굵직해요. 그 양이 두 배로 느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나무에서 백 개를 수확을 했었다면은 이백 개를 수확을 하는 거예요. 그 괜히 땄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은 다 이렇게 이제 가지마다 두 개씩, 얘 하나, 얘 하나. 근데 보세요. 얘도 이 두 번째 건데 얘도 알이 똑같이 커요. 예. 첫 번째 거 묻지 않아요. 요것도 그래요. 얘도 두 개를 키우는데 이게 첫 번째 거고 요게 두 번째 건데 알이 똑같아요. 커요. 예. 그래서 수확량을 두 배 늘리는 법이에요. 어, 제가 오늘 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어, 어렵게 키운 포도나무잖아요. 이렇게 캠벨 포도 어렵게 키우는데 한 송이씩만 키울 필요 없이 두 송이씩 키우세요. 그러면요 정말 수확량이 두 배가 됩니다. 물론 겨울에 거름도 좀, 어, 잘 주고, 어, 가지치기를 좀 철저하게 해서 가지를 너무 많이 남겨놓는 욕심을 버리시면 그만큼 두 배가 열립니다. 가지를 두 배로 남겨놓는 것보다는 한 가지에서 두, 두 개씩 키우면서 여러 공간을 좀 확보해 가지고 키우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예, 광합성을 잘 할 수 있으니까요. 이 잎, 잎 좀 보세요. 잎이 호박잎만 하잖아요. 제 손바닥보다 한 세 배 정도 큰데, 어, 위에, 위에 있는 애들은 더하죠. 이런 잎사귀들 보세요. 광합성 하고도 남아요. 예. 그러니까 가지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고 영양분만 괜히 분산이 되기 때문에, 어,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게 좋은데, 이왕이면은 가지치기를, 어, 철저하게 잘 해주고 포도를, 포도송이를 두 개 열리게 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어, 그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게 포도 두 송이 하고 나서도 나중에 위, 이렇게 새 가지가 나올 때 요렇게 또 막 꽃이, 지금도 꽃이 피고 열리고 그래요. 이런 애들은 필요 없습니다. 이런 애들은 따줘야 돼요. 이런 애들은 계속해서 제거를 해줘도 또 열리고 그러는데, 어, 뭐 설령 이거를 놔둔다 하더라도 이런 애들은, 어, 날, 날이 선선해지면서 이제 익다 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애들은 따주는 건데, 보통은 이렇게 이제 두 송이가 열립니다. 예. 그걸 감안하셔서 이제 캠벨 포도 키우시고, 어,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모두 두 송이씩. 자, 여기도 보세요. 하나, 여기는, 어, 여긴 세 송이가 열렸네. 제가 세 송이를 놨네요. 하나, 봐요. 이것도 보세요. 하나, 둘, 네, 똑같이 셋. 네, 세 송이가 열렸는데도 굵기가 똑같아요. 예, 아주 땅땅합니다. 예, 여기 마지막 송인데, 어, 가지에 있는 마지막 송인데 땅땅해요. 그래서, 어, 캠벨포도 키울 때 한 그루를 아주 튼실하게 잘 키우면 굉장히 많이 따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올해 이 한 나무에서 거의 봉지 씌운 걸로 기준으로 보니까 한 이백오십 개 정도를 썼더라고요. 예. 뭐 시원찮은 거 빼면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송이 사이 정도가 될 것 같긴 한데, 어, 어마어마하게 열려서 올해 아주 캠벨 포도값도 지금 계속 올라간다고 하는데, 어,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계속해서 포도나무 키우는 것도 계속해서, 어, 공유 드리고 저도 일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